자, 오늘은 충돌 분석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충돌 현상을 다루기 전에 먼저 알아야 될 개념이 있는데요. 운동량 보존에 대한 개념입니다. 자, 운동량 보존은요, 힘이 이렇게 정의가 되죠. F는 dP, dt로 정의가 되는데, 운동량의 변화가 없으면 어떻게 되나요? 힘이 작용하지 않죠. 그런 경우에는 운동량이 보존이 됩니다. 따라서 운동량 보존은요, 외력이 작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운동량은 항상 보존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은 충돌 전과 충돌 후를 이제 다룰 건데, 충돌 전에 운동량의 총합과 충돌 후에 운동량의 총합이 어떻다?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근데요, 충돌의 종류가 있는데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 볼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는요, 뭐 요즘에 완전이라는 말을 좀 빼는데 탄성 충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완전 비탄성 충돌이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이겁니다. 자, 먼저 완전 탄성 충돌은요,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질량이 M으로서 같은 두 물체가 이렇게 있죠. 자, 있는데요. 얘가 어떻게 V라는 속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충돌 전에 이제 이 시스템이 가지고 있는 이제 운동량의 총합을 볼게요. 어떻습니까? A가 가지고 있는 운동량 MV죠. B는요, 정지하고 있으니까 운동량이 빵이에요. 그래서 운동량의 합이 얼마라고요? MV입니다. 근데요, 충돌이 꽝 하고 일어난 뒤에 충돌 후에는요, 어떻게 됩니까? A가 가지고 있던 운동량이 B한테 전달이 되었죠. 몇 퍼센트? 100% 전달이 되었죠. 됐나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나요? 운동량 보존 때문에 어찌되었든 간에 나중에 운동량의 합도 MV가 되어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얘가 지금 질량이 M이니까 얘는 속도가 V만큼으로 해서 튀어나가겠죠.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던 운동량을 100% B한테 전달하는 거, 이런 충돌을 완전 탄성 충돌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완전 비탄성 충돌인데요. 얘는 어떠냐면요, 두 물체가 이렇게 있는데 A라는 1번 물체는 어떻습니까? 속력을 가지고 이제 가고 있는데 B라는 물체는 정지하고 있죠. 자, 그래서요, A가 아니고 1번 물체는 어떻습니까? 운동량을 가지고 있죠. 뭐 M1, V1 이니셜만큼 가지고 있겠죠. 자, 근데 얘가 어떻게 된다고요? 충돌 후에 하나의 덩어리가 되어서 움직이죠. 이런 충돌을 보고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요, 완전 탄성 충돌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던 운동량을 남에게 주고 자기는 정지하는 과정. 그 다음에 완전 비탄성 충돌은 어떻습니까? 두 개가 한 덩어리가 되어가지고 운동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럼 나머지 어정쩡한 충돌은 전부 다 뭐라고? 비탄성 충돌로 정의를 합니다.
자, 완전 비탄성 충돌은 이런 경우가 있겠죠. 축구공 이런 공 같은데요. 엄청 진득진득한 진흙 덩어리를 탁 던지면 어떻게 돼요? 붙어가지고 한 세트로 이렇게 움직이죠. 이런 경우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고 하고요. 탄성 충돌은 어디에서 일어나냐면요. 이렇게 기체에서 일어난다고 가정을 합니다. 실제로 이제 탄성 충돌은 잘 안 일어나는데, 자, 이런 거요. 얘네들 세 가지 타입의 충돌은요, 운동량은 항상 보존이 돼요. 운동량은 항상 보존이 되는데 탄성 충돌은 뭐까지 보존이 되냐면요. 에너지까지 보존됩니다. 그 말은요. 충돌할 때 꽝 하고 소리도 안 나고 빛도 안 나고 어떻다고요? 얘가 가지고 있던 A가 가지고 있던 운동 에너지도 어떻게 B한테 그대로 전달해 주는 거예요. 자, 근데 완전 비탄성 충돌은 어떤가요? 얘가 철퍼덕하고 얘가 붙었죠. 그래서 얘는 kinetic 에너지, 운동 에너지 보존이 안 됩니다. 비탄성 충돌도 얘도 kinetic 에너지 보존이 안 됩니다. 꽝 하고 소리도 나고 충돌할 때 빛도 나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요. 충돌의 종류는 크게 뭐 세 가지가 있는데 정확한 분류는요. 탄성 계수랑 같이 물리학 2에서 다룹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요. 비탄성 충돌 뭐 일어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된다고요? 어찌되었든 간에 운동, 아니 충돌 전후에 운동량은 보존이 된다. 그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초점 질문 한번 볼게요. 탄성 충돌의 예시, 뭐 기체라고 했는데요. 그러면은 탄성 충돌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이 붙어야 되는지 한번 찾아보시고요. 2차원 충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지금 1차원만 다뤘잖아요. 맞죠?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만 바꿨어요. 이제 다뤘는데 그럼 2차원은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요. 충돌 정도를 수치로 나타내 가지고 충돌의 종류 세 가지를 유형화 시킬 수는 없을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